안녕하세요, 글로벌모터즈 김정희입니다. 지프가 지난 칠월 초에 뉴 컴패스 모델을 어, 국내 시장에 공개했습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난 이천십팔 년 공개된 이 세대 컴패스의 부분 변경 모델이고요. 약 사 년 만에 돌아온 이 컴패스를 오늘 저와 함께 좀 자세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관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 지프의 상징이라 부를 수 있는 이 세븐 슬롯 그릴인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, 요거를 총칭해서 세븐 슬롯 그릴이라 그리고요. 어, 소형 레니게이드부터 해가지고 이 차 뉴 컴패스, 그리고 체로키 또는 그랜드 체로키, 그리고 가장 상위 플래그십 SUV인 왜고니어까지 공통적으로 쓰이는 디자인 언어가 바로 이 세븐 슬롯 그릴입니다. 그래서 이 컴패스를 봤었을 때는 어, 정말 베이비 그랜드 체로키라고 부를 정도로 이전 세대 대비 디자인 완성도가 높아진 것이 특징입니다. 자, 여기서 왜 지프가 이게 세로로 길게 그릴을 만들었을까요? 뭐 단순히 뭐 예뻐서 아니면은 보기 좋아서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, 이 브랜드 자체가 오프로드의 특성에 맞춰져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험난한 흙길, 산악길을 갈 때 이런 흙먼지들이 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지금은 일곱 개지만 예전 모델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뭐 아홉 개, 열 개, 또 많게는 이십 개까지 다 쪼개서 디자인된 모델들도 있습니다. 자, 정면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제 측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의 사이즈는 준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. 그래서 뭐 폭스바겐 티구안, 현대차 투싼, 기아 스포티지와 같은 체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측면에서 볼 수 있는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이제 오프로드도 좀 갈 수 있다라는 걸 좀 암시하는 게 이렇게 각진 휠하우스를 좀, 어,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외관의 변화는 정말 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실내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실내는 이전 세대 대비 확실히, 어, 고급스러워지고 좀 첨단의 느낌이 납니다. 우선 눈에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 계기판 그리고 이 모니터가 가장 먼저 눈에 보입니다. 둘 다 사이즈가 십 인치가 넘거든요. 그래서 다른 수입차 또는 다른 국산차와도 비교했을 때도 좀 꾸지지 않는 듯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운전대라든가 그 밑에 뭐 비상등 버튼, 뭐 주차 버튼, 그리고 밑에 송풍구, 그리고 밑에 공조장치 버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같은 경우는 무선 충전까지 지원이 되거든요. 그래서 핸드폰을 놓으면은 딱 충전이 되고 운전석에 앉았을 때도 시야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차가 한국 시장에 좀 신경을 썼다는 게 뭐냐면은 여기 버튼에는 안 나와 있는데 이 안쪽 모니터로 들어가시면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 열에 들어왔습니다. 제가 운전석을 어, 제 기준에 맞추고 지금 넘어왔는데 어, 이제 카메라에 지금 딱 담기겠지만 무릎 공간 괜찮은 것 같아요. 포지션도 좀 높게 있어서 앉았을 때 전방 시야도 좀 괜찮게 잘 보이는 것 같고, 그리고 여기에 팔걸이도 있습니다. 준중형 SUV 치고는 좀 괜찮은 구성인 것 같고, 이쪽을 보시면 이 열을 위한 송풍구, 그리고 열선 시트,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, 그리고 여기 밑에 끝에 보시면 이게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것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좀 앉아보니까 좀 아쉬운 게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로는 이게 시트가 뭐라고 그러죠? 이 길이가 좀 짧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딱 편하게 앉으면은 여기가 이만큼 뜨거든요. 어, 여기까지 정도 왔었으면 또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분명히 이 차가 이렇게 지붕에 이게 fastback 쿠페형으로 깎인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게 머리 공간이 아예 없더라고요. 거의 봐봐요. 지금 보면은 제가 키가 큰 편이 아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머리가 지금 거의 닿는 그런 공간입니다. 자, 이제 접었고 한번 제가 누워볼게요. 사이즈는 넉넉한 것 같은데 우선은 이게 경사가 많이 졌어요. 그래서 아, 자, 그리고 좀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누우니까 이 통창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이게 운전할 때는 몰랐는데 누워서 보니까 이 통창의 역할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.
자, 실주행에 앞서 이 차 이 보닛 아래에는 이 점 사 리터 multi-air 가솔린 엔진이 들어갔습니다. 이 자연흡기 엔진이고요. 여기에 뭐 육 단 변속기가 맞물리기도 하고 또 구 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. 자, 그 중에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이 multi-air 이 점 사 리터 multi-air 엔진에 어, 구 단 변속기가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. 그래서 최고 출력은 백칠십오 마력이고, 그리고 최대 토크는 이십삼 점 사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연비 같은 경우도 리터당 십이 좀 안 되는 그런 수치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엔진에 대해서 이 짚고 넘어야 될 게 이 현대차의 세타 엔진과 좀 연관이 있습니다. 이 multi-air 엔진 같은 경우는, 어, 지프 크라이슬러가 다임러 그룹에 속해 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, 어, 일본 미쓰비시와 그리고 현대차가 함께 만든 그런 엔진이라서 어, 현재 이제 현대차의 그 세타 엔진이 여기서 좀 파생됐다고 좀 볼 수가 있는 그런 엔진입니다. 자, 이 차에 제가 운전석에 앉으니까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생각보다 이 해상도 높은 모니터 같아요. 제가 앞서 굉장히 십 인치가 넘는 사이즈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, 확실히 이 크기뿐만 아니라 이 터치를 했었을 때 반응 속도라든가 그리고 표시되는 정보들, 이 모니터뿐만 아니라 이 계기판을 봤었을 때도 어, 다양하게 지금 정보가 표시되는 것들을 어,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시트 포지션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에스유브이답게 좀 높게 포지셔닝이 좀 돼 있어서 잡고 나서 뭐 측후방 시야를 파악하는데 좀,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나 좀 운전을 해보니까 아쉬운 점들이 한 두 가지 정도 보입니다. 우선은 대시보드랑 좀 보닛이 좀 길게 느껴져요. 차가 이게 들어가 있다가 움푹 동그랗게 나와져 있는 그런 형상을 띄어가지고 제가 지금 딱 앉아있는 위치에서 보닛 저 끝에가 잘 안 보입니다. 좀 시트 포지션 높였는데도 불구하고 요게 하나가 있었고, 두 번째로는 이제 풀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간 건 좋은데 좀 깊이 있어요, 이것도. 그래서 글씨가 큰데도 불구하고 살짝 작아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에어컨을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일 단으로 켜고 있는데, 일 단으로 켰었을 때 여기 말고 이 운전석 쪽 송풍구에서 이 에어컨 소음이 좀 강하게 좀 세게 들려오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데 있잖아요. 이런 데 제가 그렇게 세게 만지는 건 아닌데 이렇게 유격이 좀 있어요. 이 마감 품질이 살짝 아쉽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운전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 차의 출력, 제가 아까 백칠십오 마력이랑 토크가 이십삼이 조금 넘는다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찌 보면은 부족한 수치라고 좀 여기실 수가 있겠지만, 이렇게 제가 어떤 시내 구간, 저속 구간에서 다녔을 때는 출력의 부족함은 좀 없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자연흡기만의 좀 엔진의 그런 느긋함도 있습니다. 어, 최근에는 이 과급기, 터보 또는 슈퍼차저 이런 것들 달고는 차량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가속을 했을 때 좀 이질감이 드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이 차는 자연흡기다 보니까 밟았을 때 어찌 보면은 왜 이렇게 차가 안 나가지? 답답하지? 라고 좀 느끼실 수 있지만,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 가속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걸 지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요것도 참 마음에 드는 부분인 것 같아요. 네. 지금 소리 들으시죠? 확실히 가속할 때는 좀 힘이 붙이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반응 속도도 좀 느려지는 그런 느낌도 있고, 그래서, 어, 중저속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지만 팔십, 구십, 이렇게 백 이렇게 고속으로 달릴 때는 엔진 배기음도 커지고 힘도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 차는 이 점 사 리터거든요. 그래서 보통 삼 점 영 리터, 보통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에 비해 이 고속에서의 이 엔진 회전 질감이 그렇게 부드럽진 않은 것 같아요. 이 차의 주행 모드는 크게 이 오프로드의 좀 특성에 맞춰져 있는 차다 보니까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우선은 샌드 머드가 한 번에 통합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스노우가 있고, 그 다음에 오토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일상생활, 실생활에서는 이제 오토로만 주행을 하셔야 되고, 만약에 좀 빗길이다, 아니면 눈이 온다, 아니면 어떤 산길에 가고 있다 그러면은 상황에 따라서 스노우 또는 샌드, 머드로 이렇게 바꾸셔서 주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딱 무난한, 딱 중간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레니게이드부터 해가지고 지프의 다양한 차종들을 많이 타봤어요. 그랜드 체로키 에도 타봤고, 근데 딱 그 진짜 중간인 것 같아요.
뭔가 오프로드의 특성에 맞춰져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도심형 에스유브이에 좀 맞는 그런 약간 부드러운 그런 소프트한 맛이 느껴집니다. 그렇다고 뭐 그랜드 체로키 L 정도의 그런 승차감, 부드러운 승차감까지는 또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딱 중간 정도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에도 어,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다스들이 좀 기본적인 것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뭐 adaptive cruise control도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방지 보조도 들어가 있습니다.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스티어링의 오른쪽에 있는 버튼으로 어, 조작이 가, 가능합니다. 뭐 왼쪽에 보이시는 걸로 앞차의 거리를 지금 계기판이 찍히고 있는데 조절하실 수가 있고, 그리고 그 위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속도를 이렇게 높이고 낮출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중앙에 있는 버튼으로 켜고 끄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써보니까 차로 중앙 유지는 없더라고요. 근데 차선 이탈을 좀 막아주고, 그리고 앞차와의 거리도 어, 준수하게 잘 조절해서 어, 가는 거를 제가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. 자, 이 차의 장점은 어, 첫 번째, 어, 디자인입니다. 제가 앞서 외관에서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이 차의 별명이 바로 이 베이비 그랜드 체로키거든요. 그래서 정말 매력적인 디자인, 정말 누가 봐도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디자인을 어, 가지고 새롭게 돌아온 것이 특징 중 하나입니다. 두 번째로는 제가 주행하면서 말씀드렸던 이런 운전대 안정감, 승차감 등 이런 것들을 꼽을 수가 있겠고, 세 번째로는 이 편의 장비입니다. 어, 편의 장비, 뭐 통풍 시트 이런 것들이 어, 경쟁 모델 대비 굉장히 많은 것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. 그게 좀 장점이고, 근데 이런 것들을 다 넣으려면은 가장 상위 트림으로 어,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아쉬운 점은 첫 번째로는 어, 가격입니다. 이 차를 구매하실 거면, 이 시승차 기준으로 구매를 하실 거면은 거의 오천육백만 원을 줘야 되고, 가장 낮은 트림을 구매하실 거면 오천백만 원 이상을 주셔야 됩니다. 요거를 경쟁 모델이랑 좀 비교해 봤었을 때 뭐 쉽게 비교할 만한 모델들이 바로 폭스바겐 티구안이 있죠. 티구안 같은 경우는 사천 초반에서 사천칠백만 원 정도 형성이 돼 있고, 아우디 큐쓰리 같은 경우도 사천칠백에서 오천삼백만 원으로 이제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경쟁 모델 대비 살짝 가격이 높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모델 자체로 비교했었을 때는 이전 세대 대비 약 천만 원 정도 가격이 올라서 왔습니다. 뭐 반도체 수급 이런 것들이 있지만 많이 오른 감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이 가격의 연장선으로서 이 변속기 차이와 이런 편의 장비의 그런 적용입니다. 이 변속기 같은 경우는 육 단이랑 구 단이 나눠서 어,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보통의 차들은 엔진이 같으면 변속기도 같은 것들을 사용하는 게 거의 대다수인데, 같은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변속기를 육 단 또는 구 단으로 나눠놨어요. 상위 트림은 구 단, 하위 트림은 육 단 이렇게 나눠놨습니다. 요것도 살짝 의아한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도 제 앞에 보이는 이 계기판, 그리고 이 다른 운전대의 디자인, 그리고 삼백육십 도 around view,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, 이 무선 충전 패드, 요런 주요 약간 편의 장비들이 가장 상위 trim인 S trim에만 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즉 좀 괜찮은 차, 좀 편한 차를 사시려면은 적어도 오천육백만 원 이상은, 어, 줘야 요런 것들을 좀 누리시면서, 어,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.
오늘 지프의 신차 이 뉴 컴패스를 타봤습니다. 좋은 점도 있었고 좀 아쉬운 점도 있었던 그런 순간이었는데요. 어, 그렇지만 어, 지프를 좋아하시고 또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, 또 레저 활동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이 에스유브이로서 이 차가 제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지금까지 어, 글로벌모터즈 김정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